안녕하세요. 만끽하우스입니다. 오랜만에 얼굴을 보여주고 영상을 찍는 것 같아요. 그동안 계속 아, 요즘 맨날 시간이 이렇게 늦어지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벌써 십육 일 차인가 십칠 일 차인가 영상 찍고 있고 어제 지금까지 찍었던 영상을 한번 쫙 다시 봤어요. 제가 가볍게 올리려고 하고 업로드를 올리는 손가락을 갖고 싶다가 제 목표였기 때문에 그냥 쉽게 쉽게 올리고 있었는데 그러면서도 하나씩 추가할 사항은 추가하면서 진행하고 있어요. 계속 올리곤 있으나 음, 힘이 들지 않는 한 썸네일을 조금 신경 써보자, 뭐 아니면 힘이 들지 않는 한 화질을 조금 더 신경 써서 올려보자, 그런 것들을 하나씩 추가하고 있었는데 첫 영상과 비교해서 지금 영상을 보니까 그래도 많이 바뀌고 있는 것 같아요. 좀 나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. 누가 평가해주거나 이런 사람이 없어도 저 스스로 막 계속 보면서 다시 아니 이런 거 고쳐야 돼 이런 걸 하고 있지도 않은데도 불구하고 이게 점점 더 나아진다는 게 너무 행복하고 신기해요. 다음엔 또 어떻게 영상을 찍을지 뭐 어떤 영상을 찍을지 정해진 거는 없지만 점점 더 자연스럽고 보고, 보기 좋게 표현되고 있다는 게 좋습니다. 저는 이래서 표현이 재밌는 것 같아요. 영상 표현을 하고 싶었던 이유도 점점 자연스럽고 재밌게 표현할 수 있는 수단 갖고 싶은 거긴 해서 연습하고 있죠. 오늘은 쉬어가는 느낌으로 요렇게만 얘기하고 끝내려고 합니다. 왜냐면 두 시 반까지 또 누군가랑 통화했거든요. 저 통화를 왜 이렇게 많이 하는지 모르겠어. 통화를 엄청나게 많이 하고 통화가 재밌긴 하죠. 사람들이랑 통화할 때 제일 많이 배우고. 지금은 두 시 사십 분입니다. 두 시 사십 분인 걸 이걸로 보여드릴 수 있죠. 두 시 사십, 두 시 사십 분이란 게 더 슬픈 이유는 열두 시에 집에 치킨이 도착했어요. 동생이 먹고 싶다 해서 사줬는데 두 시간 사십 분 동안 동생 혼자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도 모를 상태로 여기에 있었습니다. 내일은 숙제할 사항이 좀 많습니다. 내일 일찍 일어나서 같이 사업 준비하는 친구랑 세팅해야 될 거 하나 하고 앞으로 이제 출근할 곳에 일해야 될 거 숙지하고 그다음에 제 고객님 집에 가서 작업을 해야겠죠. 내일도 바쁘네요. 화이팅입니다. 저는 이것도 해볼 수 있고 저것도 해볼 수 있는 지금이 조금 좋긴 해요. 심지어 직장인도 하면서 사업도 할 수 있는 것도 너무 좋고 진짜 모든 걸 내 원하는 대로 살 수 있는 게 진짜 좋네요. 오늘 이렇게 가볍게 마무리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